8월 둘째 주 물댄동산 가정예배 24주차 미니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에 함께 묵상하고 외워볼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사야 61장 1절 말씀. 아멘. 24주차 물댄동산 가정예배의 제목은 점점 커지는 기대입니다. 이번 주 물댄동산 가정예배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이사야의 말씀과 함께 예레미야, 요나, 스가랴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왕에 대한 기대와 그분이 오심에 우리가 행해야 할 것에 대하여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약속의 왕이 오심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빛으로 오시며 그 빛을 따라 모두가 그 앞으로 나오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빛 앞으로 나올 때 우리는 어찌 될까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3장 20에서 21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빛에 마음이 끌려 죄인들이 나올 때 그 빛 앞에서 모두의 죄가 드러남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죄가 드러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두려운 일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죄로 인한 심판을 하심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분명한 희망이 있기에 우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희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셨기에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잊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회개함을 통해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설교와 성경 공부 말씀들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하시며 지속적으로 회개를 권하십니다. 그리고 요나 3장 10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써있듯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들에게 그 죄를 묻지 않으심을 알려주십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왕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가 함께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큰 선물이자 희망입니다. 그렇기에 왕이신 그리스도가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는 회개로 우리를 깨끗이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스가랴 13장 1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샘을 열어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샘은 말씀드렸듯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예수님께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는 죄와 더러움이 깨끗이 씻어질 것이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이 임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우리 가족 성경 탐험을 통해 다시 오실 왕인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삶 속에 있는 죄들을 깊이 회개하는 경동제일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의 삶에 깊은 회개가 행해질 때 한 주 내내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축복이 가득 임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는 남수단 편입니다.
이번 주간 우리 가정이 함께 기도로 섬길 나라는 바로 남수단입니다. 남수단은 면적이 약 64만 제곱킬로미터이며 인구는 1290만 명, 수도는 주바입니다. 언어는 공식 언어로 영어와 아랍어를 쓰고 있으며 이 외에도 주바어, 딩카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품은 석유, 종교는 기독교와 토속신앙입니다. 남수단은 2011년에 만들어진 아주 최근에 생긴 나라입니다. 수단은 한때 아프리카에서 가장 넓은 나라였습니다. 그런 수단은 인종과 종교 때문에 대부분이 아랍인들로 이루어져 무슬림을 믿는 북부와 대부분은 아프리카 사람들로 이루어진 그리스도인을 향하는 남부로 나누어져 오랜 동안 싸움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2005년 맺은 협정으로 남수단이 분리된 독립국가가 된 것입니다. 이런 변화로 인해 남수단 사람들에게는 폭력으로부터, 북부의 엄격한 종교적 통제로부터 그리스도인이 될 자유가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수단이 만들어지고 2년 뒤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부족으로 나누어진 남수단은 북부 지역 사람이라는 공통의 적으로부터 자유로워지자 이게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자부심이 강한 각 종족의 리더들이 새로운 나라보다는 자신의 종족의 입장을 더욱 생각한 것입니다. 이 내전으로 남수단 사람들은 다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어머님을 도와 점심 준비를 합니다. 그때 갑자기 한 사람이 마을을 뛰어다니며 다른 부족이 공격해 올 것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겨우 필요한 물건을 몇 개 챙기고 몸을 숨깁니다. 곧 마을에 다른 부족이 총을 들고 나타납니다. 그들은 숨죽여 그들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위험한 마을로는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불안 속에 그들은 하는 수 없이 그나마 안전한 난민 캠프를 향해 갑니다. 이동하며 엘리자베스는 어머니에게 묻습니다. 아버지랑 오빠는 어디에 있어요? 어머니는 대답합니다. 모르겠구나. 하지만 하나님은 아시지. 우리는 기도해야만 해. 난민 캠프에 도착하니 누군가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는 누구의 목소리인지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아빠! 엘리자베스의 가족은 다행히도 난민 캠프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내전으로 집을 잃고 난민 캠프에 오게 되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도리어 가족을 만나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난민 캠프에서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와 예배를 드립니다.
이번 주 남수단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우 신앙의 자유를 찾은 남수단의 지도자들이 각각의 종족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며 하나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남수단 그리스도인들이 끝까지 지치지 않고 신앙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더해져 그들에게 내전과 기근이 멈춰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동제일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해 주실 때 남수단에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히 임할 것이라 믿습니다.